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울입니다. 오늘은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엄청 간단하면서도 실속 있는 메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소분해서 담기 때문에 밥이 있고요. 하나, 둘, 셋. 끝입니다. 바로 젓갈인데요. 요거는 저짝 동훈이네 젓갈이에요. 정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젓갈을 너무 좋아했어요. 젓갈이 그렇게 맛있습니다. 간장게장과 더불어서 정말 밥도둑. 그 중에서 저는 저짝 동훈이네 젓갈 가지고 나왔고요. 앞에서 보셨다시피 요즘에 이제 한가위가 다가오니까 추석 선물처럼 정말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일단 저짝 동훈이네 젓갈입니다. 젓갈의 종류도 되게 많지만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은 삼 종 베스트예요. 낙지, 창란, 명란 이렇게 삼 종 베스트고요. 홈페이지 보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 있겠지만 삼 종이 있고 사 종이 있습니다. 상품을 선택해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너무 먹고 싶어서 깔끔하게 소분을 해서 먹어야 하니까 일단은 첫 번째. 근데 일단은 낙지 젓갈부터 이렇게 통통합니다. 낙지가 우와, 진짜 통통해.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왜냐면 세 가지를 좀 다 먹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만. <gasps> 이건 진짜 크다. 창란젓. 창란젓도 맛있죠. 창란젓도 진짜 마음 같아서 많이 덜어내고 싶은데 또 이걸 다 먹어봐야 되니까 창란젓. 이거 동훈이네 젓갈을 보면서 처음으로 이제 명란젓갈 먹어봤거든요. 그렇게 맛있다고. 사실 명란젓갈은 유명하잖아요. 명란 파스타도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명란구이 찾아보니까 명란구이도 먹을 수 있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요. 명란 아보카도 덮밥은 진짜 이거 나중에 꼭 해 먹어봐야겠어요. 이거는 진짜 제가 나중에 콘텐츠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명란. 보이세요? 진짜 크죠? 와, 근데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짜니까 이렇게 살짝 잘라서 이렇게 해서 음, 딱 봐도 신선해. 바로 그냥 깔, 정말 일괄 배송. 그날 그날 신선한 걸 바로 바로 배송해준다고 하니까 믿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이, 이 젓갈에 빠져서 진짜 몇 날 며칠을 먹었는데 밥을 한 숟갈 떠서요. 일단 처음에 낙지부터. 포동하니 이렇게 올려서 음, 음, 통통하니 너무 맛있어. 음. 이번엔 순서대로 창란젓. 여러분 젓갈 좋아하십니까? 음, 음. 씹히는 게 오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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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혀서 마지막으로 명란. 우와, 명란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요? 명란 젓갈? 음, 맛있겠죠? 명란 안에 톡톡 터지는 게, 알이 톡톡 터지는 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세 가지 중에는 명란이 제일 짭조름합니다. 근데 그 명란젓의 껍질이랑 안에 알이랑 같이 씹으니까 너무 맛있다 진짜. 낙지. 근데 정말 생각보다 그렇게 안 짜고요. 어, 적당히 적정한 짭짤함으로 한 그릇 더 먹어야 되겠습니다. 진짜 젓갈이 너무 맛있어서요. 밥 한 그릇 더 하고 이 남은 소분해서 먹은 이 나머지 두 젓갈을 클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동훈이네 젓갈 삼 종 세트, 삼 종 베스트를 한번 먹어봤고요. 정말 깔끔하고 강경 젓갈 맛있네요. 여러분 안녕!